다이어트 유산균 비엔알 십칠은요, 식욕 억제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음.
우리 몸에는 체중을 조절하고 식욕을 억제해주는 렙틴 호르몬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음.
렙틴 호르몬의 분비가 너무 과하게 되면 내성이 생겨서 먹지 말라는 신호를 계속 무시하게 돼요.
음.
그렇게 되면 렙틴 저항성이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렙틴 호르몬이 적절하게 분비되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음.
이 다이어트 유산균 비엔알 십칠이 렙틴 호르몬의 불균형을 조절해주기 때문에 식욕을 다스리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고요.
음. 네.
아, 실제로 실험용 쥐에게 십 주간 비엔알 십칠을 섭취시켰습니다.
네.
식욕을 조절하는 렙틴 호르몬이 감소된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 저기 집에 집안에 그 당뇨 가족력이 있어서 고민이라고 했잖아요.
네.
다이어트 유산균 비엔알 십칠이 혹시 당뇨 관리에도 도움을 주나요?
이 당뇨에 도움이 되는 유산균을 똑똑하게 잘 찾아 드시고 계신 겁니다.
음.
아,
자, 다이어트 유산균 비엔알 십칠이 당뇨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음.
나.
당뇨가 있는 실험쥐를 두 그룹으로 나눴고요.
네.
한 그룹에만 십이 주간 이 유산균을 섭취시켰더니 대조군에 비해서 공복혈당 또 식후혈당이 모두 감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와, 진짜 잘 선택했네. 아우, 잘했어.
칭찬합니다.
네.
잘했습니다.
당뇨에도 도움 주는지 진짜 몰랐거든요.
음.
네, 그리고 다이어트 유산균 그 비엔알 십칠은 그 백색 지방의 크기를 줄여주는 효과도 있거든요.
아,
우리가 이제 백색 지방이라는 것은 음식을 통해서 우리가 탄수화물이나 이제 지방 같은 거를 섭취를 하게 되면 그것들이 이제 몸속에서 에너지원으로 쓰인 다음에 그 남은 것들이 이런 백색 지방의 형태로 이제 쌓이게 되거든요.
음.
어허, 쌓이는구나.
네, 근데 이러한 백색 지방이 지나치게 많게 되면 뭐 비만이라던가 당뇨병 같은 것들이 유발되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쥐에게 이 유산균을 십 주간 섭취하게 했더니요, 이 쥐의 백색 지방 세포가 약 삼십오 퍼센트나 감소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음.
전 얘기를 들을수록 그냥 이 유산균을 한 번에 왕창 먹고 싶은데요.
두루두루 장점이 많네.
<laughs> 섭취 권장량이 있을까요, 박사님?
네, 이 다이어트 유산균 비엔알 십칠은 그 일일 섭취 권장량이 약 사백이십오에서 구백 밀리그램 정도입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고온에 취약하기 때문에요, 냉장 보관해서 드시는 거를 네, 권장드리고요.
아,
하게.
네, 네. 그리고 섭취 시에도 너무 뜨거운 물이랑 함께 섭취하는 거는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네, 피하는 것이 좋고요.
아하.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그 체지방 감소 기능성을 인정받은 식품인지 확인한 후에 선택하는 게 좋겠습니다.
음.